오늘의 이야기에 앞서 잠시 여러분께 하나님의 평안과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함께 지혜를 나누고 어려운 시기를 헤쳐나갈 힘을 얻는 이 시간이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지식의 여정이 더 많은 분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의 사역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더 큰 빛을 만드는 데 귀한 힘이 됩니다. 최근 환율을 확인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매일같이 오르는 듯한 그 숫자를 보며 마음이 불안하지는 않으셨는지요? 불과 5년 전 1달러에 1,100원 수준이던 환율이 이제는 1,475원을 넘어 1,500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단순히 숫자가 34% 올랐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땀 흘려번 돈의 가치가, 우리가 소중히 모아온 자산의 가치가 달러 기준으로 34%나 증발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국가적으로도 개인적으로도 우리의 부가 그만큼 줄어들고 있다는 충격적인 현실입니다. 도대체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정부와 한국은행은 그 원인을 해외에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 즉 서학개미와 국민연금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과연 그것이 진실일까요? 오늘 우리는 그 공식적인 발표 뒤에 숨겨진 더 근본적이고 불편한 진실을 파헤쳐 보고자 합니다. 이 문제의 뿌리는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 장기적인 관점에서 한국과 미국의 경제 체력, 즉 펀더멘탈의 차이입니다. 미국 경제는 연평균 2.5%의 견실한 성장을 이어가고 있지만 한국의 성장률은 2% 아래로 떨어졌고 앞으로 잠재 성장률은 계속해서 하락하여 2030년대에는 0%대에 진입할 것이라는 암울한 전망까지 나옵니다. 기업의 실적과 기대 수익률이 더 높은 미국으로 자금이 쏠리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현상입니다. 둘째, 통화량, 즉 유동성의 문제입니다. 한국 경제는 체력이 약해지고 있는데 이를 살리기 위해 금리를 낮추고 돈을 푸는 단기 처방에만 의존해왔습니다. 마치 위독한 환자에게 근본적인 치료 대신 진통제인 모르핀만 계속 주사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장은 고통이 멎는 듯 보이지만 환자의 몸은 속에서부터 더욱 망가지고 있습니다. 과도하게 풀린 유동성은 우리 경제의 체력을 더욱 악화시키고 환율 상승을 부추기는 핵심 요인이 되었습니다. 셋째, 중기적인 요인으로 대규모 달러 유출 환경이 조성되었다는 점입니다. 과거 한미 간의 특정 협상 결과 등으로 인해 우리나라 기업들이 천문학적인 규모의 대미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이는 앞으로도 막대한 양의 달러가 한국에서 미국으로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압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경제 체력 저하, 과잉 유동성, 구조적인 달러 유출이라는 세 가지 거대한 흐름이 맞물려 환율을 끊임없이 밀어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문제의 조절자 역할을 해야 할 한국은행은 과연 제 역할을 다하고 있을까요? 이제 문제의 핵심인 한국은행의 통화정책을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한국은행법에 명시된 통화정책의 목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물가 안정이고 둘째는 금융 안정입니다. 먼저 물가 안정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행의 물가 안정 목표는 연 2% 상승입니다. 하지만 최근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 지수를 곧이곧대로 믿기 어렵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공공요금이나 생필품 가격이 시장 원리에 따라 오르려 할 때마다 정부가 인위적으로 가격을 억누르는 경우가 비일비재하기 때문입니다. 더 큰 문제는 미국 물가 지수에서는 40% 이상을 차지하는 집값, 즉 부동산 매매 가격이 우리나라 지수에는 아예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전월세 같은 임대료만 일부 반영될 뿐입니다. 최근 몇 년간 부동산 가격이 얼마나 폭등했는지 생각해보면 우리가 체감하는 실질 물가 상승률은 공식 발표보다 훨씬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위적으로 억눌린 물가는 결국 다른 곳에서 터져나오기 마련입니다. 두 번째 목표인 금융안정은 더욱 심각합니다. 금융안정은 국내 금융시장뿐만 아니라 외환시장의 안정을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우리 경제를 인체에 비유해 봅시다. 실물 경제가 뼈와 살이라면 통화, 즉 유동성은 혈액입니다. 혈압이 너무 높아도 너무 낮아도 건강에 치명적이듯 금융시장도 과열되거나 경색되어서는 안 됩니다. 특히 환율은 국제금융의 혈압계와 같습니다. 환율이 지나치게 급등하는 것은 경제의 혈압이 위험 수위까지 치솟는 고혈압 상태와 같습니다. 이는 수출입 기업은 물론 국민 모두의 삶에 엄청난 불안정성을 가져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은행의 정책은 이 고혈압을 잡기는커녕 오히려 방치하거나 심지어 부추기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모든 증거는 하나의 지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로 기준금리입니다.
한국은행이 결정하는 기준금리는 모든 금리의 기준점이 되어 시중의 통화량을 조절하는 가장 강력한 정책 수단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2022년 말부터 지금까지 한국의 기준금리가 미국의 기준금리보다 낮은 금리 역전 상태가 이례적으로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가장 최근 미국이 금리를 다소 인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미국 금리가 한국보다 1.25%포인트나 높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이자가 더 높은 곳으로 돈이 흘러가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10년 만기 국채 수익률마저 미국이 한국보다 높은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내의 투자자들이 한국 원화 자산을 팔고 미국 달러 자산을 사는 것은 너무나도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한국은행 홈페이지에도 국내 금리가 상대적으로 낮아지면 해외 자본이 유출되고 원화 가치가 하락, 환율 상승 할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 정답을 알고 있으면서도 왜 정반대의 정책을 고수하고 있는 것일까요? 통화량이 너무 많이 풀렸다는 비판에 대해 한국은행은 최근 수익증권을 통계에서 제외하여 M2, 광의통화 증가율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펀드나 ETF 같은 수익증권이 사실상 현금처럼 유동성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와서 통계 방식을 바꾸어 책임을 회피하려는 모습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설령 그들의 방식대로 계산하더라도 한국의 통화량 증가율은 여전히 미국보다 2배 가까이 높습니다. 미국은 한때 마이너스 증가율을 기록하며 돈줄을 죄고 있을 때도 우리는 계속해서 돈을 풀고 있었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과도하게 풀린 돈은 자산시장으로 흘러들어가 부동산 가격을 띄우고 동시에 원화 가치를 떨어뜨려 환율을 밀어올리는 이중고를 낳고 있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현재의 환율 급등은 단순히 해외 투자를 하는 개인이나 국민연금의 탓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 경제의 약화된 체력, 수년간 지속된 과잉 유동성 공급, 그리고 무엇보다 미국의 고금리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낮은 수준의 금리를 고집하는 한국은행의 정책 실패가 낳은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애꿎은 국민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것은 리더의 자세가 아닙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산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어떻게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국민의 노후를 책임지는 국민연금이 더 나은 수익을 위해 해외로 눈을 돌리는 것이 어찌 잘못된 일이겠습니까? 이 혼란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은 현상을 정확히 직시하고 진실을 아는 것입니다. 정부와 통화당국이 올바른 정책적 방향을 잡을 수 있도록 깨어있는 시민으로서 지켜보고 목소리를 내야 할 때입니다.